<laughs> 명곡다. <laughs>
너무 예뻐요. 여기 밑에도 찍어야겠다.
어, 너무 이뻐, 너무 이뻐. 우리 사진 한 방씩 찍고 가자.
여기는 찍어야겠다. 너무 예뻐서. 자체가 너무.
해봐, 한번 다 해봐.
난 안다.
야, 여기 너무 이뻐. <laughs> 와,
여기 다 펴졌어. 오, 이 색깔 봐.
와.
저 아치형 다리가 있어. 밖에 하나. 이런 다리고. 진짜 노란색도 있어.
야, 멋있다.
맛있지?
완전히 경복궁처럼 만들었네.
그러니까 이 갈대가 여기만 돌아도 엄청나다.
와우, 광범위하다.
아니,
그래서 저번에 당신네 초가집 있잖아. 여기서 태민이하고 많이 놀았어.
아, 그랬어? 나 왜 기억이 그랬구나.
엄청 광범위하네.
초가집에서 놀았는데.
니슈!
아니, 여기가 술도 없고 지금 망하게 생겼어.
여봐라, 쟤 부엌인가 봐요.
부엌인가?
옛날 생각난다.
어, 여기 부엌 맞네. 속 걸었던데.
진짜 이런 데서 와서 사랑했나 보다. 그지, 느낌에?
이거 집 좀 봐.
또.
야, 여기서 누가 나올 것 같아.
어.
할아버지가.
아니, 곤방대 이렇게 담배 피면서 나올 것 같아.
누구요?
나올 것 같아.
누구요? 하고 나올 것 같아.
누구요?
어.
아, 이거는 마을에서 뭐 하는데, 모여서 뭐 만드는.
여기는 마을에 잔치하는 데야.
아, 그런 것 같아.
오.
가운데에 솥단지가 있어. 아이고, 오늘 뭘. <laughs> 아이고, 오늘 저기
<laughs> 뭘 가는 거야, 지금?
오늘, 아이고, 오늘
짐을 쓰고 있는데요.
응?
또, 오늘 몇 년 만에 또 소고기를 먹게 생겼네.
<laughs> 소고기국 잘 끓여주고 있는겨?
지금 그래서 이게 지금 연기가 나는 거 봐봐, 연기가.
아이고,
야, 여기 막아놨어.
여긴 성 같은데.
성벽, 성이네. 성벽이네.
아니, 그러면 세트 하는 팀이 와서 여기 조금 수리하고 막 하면은 진짜 그거 하겠다. 시간 나겠다.
올라가는 거 찍어.
와,
형님 봐봐요.
한눈에 보이네.
여기가 막 말로만 듣던 배산임수 전형적인 고즈넉한 마을. 저기 산 있고 계곡 끼고 있고.
와,
아, 그래도 영민아 집은 저기가 좋네.
<laughs> 디귿자요?
디귿자에. 이거 우리 집, 당신 집.
<laughs> 그래.
한눈에 보인다.
우린 초가집이었구먼.
지금도 이 양반집으로 이사 갑시다.
우리 양반집으로 승격합시다.
자, 갑시다. 이 양말집 어디냐, 저 가지고.
아, 여긴 다 양반집이네.
그러니까.
여기 신분 상승했다.
어? 우리 여기 요런 양반집 한번 살아봐야지.
그러니까 양반집 한번 들려야 되는 거 아니야?
들려가야지.
그 중에 이 집이 제일 예쁜 거 아니야?
아, 최고지 이 집하고 이 집 같은데. 양말집.
그래, 우리 요 집으로 가자, 요 집.
한번 이 집.
요 집으로 들어갑시다.
이거 하나 사.
이미 산 거 아니요?
아, 아직 그 정도로 못 모았어.
아니, 서민집에서 탈출을 못했구나.
사고 싶다. 응.
아, 요 집 집 보러 가자.
집 보러 갑시다.
아, 이거 일단
요 집 집 보러 갑시다.
오늘 임장 온 거야, 임장?
이리 오너라.
어허.
내가 간다.
오.
이야. 옛날 생각나네.
오.
옛날에 내가 저기서 앉아서 저기 밤을 꺼먹었거든.
어.
아, 여기서?
그럼.
형님은 여기서 바느질 하지
기억 안 나? 응.
기억 안 나.
않으셨어요?
누나 거기 여기서 저거 했잖아.
바느질.
마당 쓸었잖아.
내가 그러면 마당 세요?
그럼 나는 여기서 밤을 싹 까먹으면서 말이야.
아니. 응.
뭐하니? 이쪽도 쓸어.
<laughs>
이렇게 했잖아.
<laughs>
아닌 것 같은데.
기억나, 기억나. 나 여기 기억나.
아니야.
전생에
응.
형님이 이렇게 바느질을 하고 있었어, 저쪽에서. 그러니까 돌쇠가 <laughs> 와가지고 마당을 쓸어줬겠지.
돌쇠가 나 좋아했지.
응.
뭐요? <laughs> 무슨 소설집.
<laughs> 돌쇠 난 매력적이니까. 돌쇠니 뭐.
아, 전생에 다시 예뻤구나. 전생에는.
그렇지.
마님이었어.
아까 저기서 아저씨 저기서 밤 까먹었다면서.
너무 좋은데? 그러니까요.
아니야. 기억이 여기야.
그럼 여기 뭐 하셨어요?
여기서 바꿔 먹었어, 나.
아, 그래.
아, 그래요? 여기 봐봐요, 언니.
밤을 너, 야, 여기서 살 정도면 네가 안 까먹지.
오른쪽.
하인이 까주겠지.
오른쪽 한번.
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순간 널 만나고 매일 겪게 돼. 매일 난 감사하죠. 그대가 곁에 있어서
<laughs> 명구 없다.
그대와 함께라는 건 영원.